늘 궁금했습니다. 인간의 언어로 돈이라는 숙명적인 굴레를 이해할 수 있을까? 우주의 기운과 무한한 생명의 파도. 돈이란 걸 이해할 수 있다면 미래도 예측할 수 있다는 믿음. 그렇게 우린 눈부신 현대 문명을 이뤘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여전히 돈 앞에 무력합니다. 고도의 문명을 이루고도 풀지 못하는 난제들. 왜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갈 수 없을까?
Quantum state can be much more complex than that.
Fastest supercomputer would have needed ten thousand years to do.
So that hackers could not secretly copy the key perfectly because of quantum uncertainty.
한계라고 생각한 순간 늘 새로운 문이 열렸습니다. 불확실성을 이용한 가장 확실한 해답. 돈의 질서를 이해한 도구. 우린 그걸 이렇게 부릅니다. 퀀텀, 두 번째 불의 발견, 양자 컴퓨터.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코인 투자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뜬구름 잡는 허황된 꿈을 쫓기보단 철저한 계획과 조금 더 현실적인 투자 철학이 필요합니다. 저는 오늘 투자 기관들과 부자들이 왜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양자 기술을 선별했고 그들이 투자하는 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공개하고자 합니다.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세상을 뒤흔들었던 세계적인 테마의 수익률입니다. 왜 세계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고 투자하지 않았을까 후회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전기차부터 메타버스 그리고 에이아이까지 시대가 변할 때마다 보였던 천문학적인 수익들. 왜 나는 돈을 벌지 못했을까 후회되시는 분들까지 투자를 하시면서 이 모든 기회를 놓치신 분들께 이 영상은 너무나 중요하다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등장한 새로운 테마 퀀텀 양자 컴퓨터 기술이 혁명을 위해 날아오를 준비를 모두 마쳤기 때문입니다. 지금 양자 컴퓨터 기술에 백 퍼센트 집중해야 하는 이유, 세계적인 대기업 엔비디아, 구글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강대국 미국과 중국까지 앞으로 오 년, 십 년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천문학적인 수익을 선물해줄 테마이기에 최소 수익률을 육십 배 이상까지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Welcome to G T C!
모두의 기대와 관심을 받으며 그가 무대에 등장합니다.
And we've been working on computer vision for a long time. The moment I saw AlexNet was such an ex- inspiring moment, such an exciting moment. It caused us to decide to go all in on building self-driving cars.
그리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미래의 산업은 에이아이의 전쟁터가 될 것이라고. 어떤 기술들은 인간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으며 엔비디아의 양자 전쟁 참여는 전 세계가 주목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심지어 엔비디아는 올해 가속양자 연구소를 설립할 계획이며 구글은 윌로우 칩 개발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양자 컴퓨터에 이렇게 주목하는 이유가 뭘까요?
团结奋斗，朝着建成科技强国的宏伟目标奋勇前进。
지금 중국이 원하는 건 적수가 없는 첨단 기술의 강대국이 되는 것. 올해 삼월엔 백억 큐비트를 탑재한 시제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양자 컴퓨터 춘추 전국시대.
Hello, everybody. What we want to do is we want to keep it in this country. China is a competitor and others are competitors. We want, we want it to be in this country, and we're making it uh, available.
미국은 국가 안보 등에 있어 양자 기술의 파급력을 인식하고 투자를 서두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난 이천십팔 년도부터 법안을 제정해 투자 범위를 전방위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의 대규모 육성, 양자 기술에 투자하고 있는 금액만 보더라도 강력한 존재감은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 양자 연구시설부터 산업 클러스터까지 정부들의 파격적인 지원 덕분인지 대기업들도 대규모 투자의 결실을 맺기 위해 발전을 멈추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 목표는 압도적인 첨단 기술 선도국이 되겠다는 게 분명하죠. 세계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노벨상 역시 이 양자 기술을 피해갈 수는 없었는데 이 차 양자혁명 시대를 알리는 기술을 개발해 당당히 그 무대를 차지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 세상의 규칙에 익숙해져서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었던 자연의 현상, 우리가 알고 있는 또 다른 세상의 모습, 양자 컴퓨터 기술은 진화적, 혁명적인 수준을 넘어선 사회의 모든 기반을 다 폐지시킨 다음 새롭게 일으킨 기술이라고 설명됩니다. 기존의 컴퓨터는 영과 일 두 개의 숫자로 만들어서 처리하는데 우리는 이걸 비트라고 표현하고 우리가 어떤 명령어를 입력하면 각 문자마다 부여된 코드를 분해해 약속한 숫자에 대응시키는데 이때 영과 일로 구성된 이진법을 활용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양자 컴퓨터는 어떨까요? 일반 컴퓨터와 달리 비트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 영이면서 동시에 일인 큐비트를 사용합니다. 이때 큐비트 여러 개를 연결해서 지피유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쉽게 설명한다면 복잡한 미로를 계산해 경로를 풀어갈 때 일반 컴퓨터는 경로를 하나씩 시도해 얼마나 빨리 많은 시도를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양자 컴퓨터는 수많은 경로를 동시에 계산합니다. 중첩 상태의 큐피유를 사용한다는 건 이렇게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을 뜻하죠. 일전의 비트 체계와는 처리 능력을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오랜 시간 달 탐사를 준비했던 인류에게 전 우주를 동시에 들여다볼 수 있는 꿈의 기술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당연하듯 금융시장에서도 모습을 드러내는데 당장 올해 양자 컴퓨터 관련된 자산들이 보여줬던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양자 기술의 가치를 입증하긴 충분했는데 구글의 윌로우 칩과 엔비디아의 디지에스 퀀텀 시스템, 미국 정부의 백억 달러 투자가 뒷받침했으며 과거의 그 어떤 기술과 투자보다 방대한 금액을 요구합니다. 새로운 기술에 대한 지식 부족, 투자금이 없다는 자신과의 타협, 이미 양자 기술과 관련된 주식들은 삼 개월 만에 수천, 수만 퍼센트까지 올랐다는 확실한 증거와 그를 증명하듯 폭등해버린 도미넌스까지 에이아이가 처음 세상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와 연관된 코인들의 상승률입니다. 새로운 기술 테마가 부상할 때 관련 코인들이 동반 상승하고, 그리고 지금의 양자 컴퓨터가 우리에게 수천, 수만 배의 수익을 안겨줄 새로운 테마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의료 분야에선 암 치료제, 치매 치료제 개발이 몇십 년에서 몇 개월로 단축, 금융 분야에선 주식시장 예측과 리스크 관리가 실시간으로 가능하게 되고, 인공지능 분야에선 챗지피티보다 훨씬 똑똑한 에이아이가 등장하게 되겠죠. 즉, 앞으로 발전하는 양자시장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앞으로는 더욱더 다양한 곳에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쏟아져 나오는 걸 사람 자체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바로 양자 기술 개발이 멈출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무서운 속도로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대기업과 투자기관, 모든 나라들까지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 확실한 미래 가치까지 결코 놓칠 수 없는 테마가 되는 것이죠. 지금부터 이와 관련해 천문학적인 수익률을 예상하는 코인 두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 이 좋아요, 어, 저 이 좋아요 때문에 좋은 정보 공유하고 있는 거 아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세상이 주목하고 열광하는 양자기술 관련 코인 많이 보실 필요 없이 딱 두 가지로 설명 가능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바로 컴플랫폼 코인인데요. 세계 최초로 양자의 내성을 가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블록체인입니다.
이더리움과 호환이 가능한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양자 기술이 개발됨에 따라 암호화폐 시장에 찾아올 큰 보안 문제에 있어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이며 솔리디티 기반 dApp migration 사용이 가능한 점에서 큰 점수를 줄 수 있겠습니다. 또한 스마트 계약 배포 수수료 지불, 계약 실행 및 전송 및 가스 지불, 검증 티켓을 구매하여 피오알 노드 참여, 풀 노드 라이선스 구매, 코드 재사용 시 로열티, 노드 운영 보상, bug bounty, 인센티브 제공 등 다양한 유틸리티와 아이비엠, 구글, 메타, 엔비디아 등과 양자 내성 협력체에 참여하며 기술을 인증한 바 있어 큰 성장을 두고 있는 코인으로 보입니다. 현재 가격은 약 영 점 영이이 달러. 거래하실 수 있는 거래소는 유니스왑과 판케이크스왑 등 모든 덱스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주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지금 공개할 이 코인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고 해도 무방할 만큼 이천이십오 년 양자 컴퓨터와 성장하는 양자 기술을 기반으로 태어난 이 코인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비밀 숫자, 즉 암호로 지갑을 보호하고 있는 메인 자산들의 보안을 위해 태어났는데요. 엑스엠에스에스라는 기존 방식과는 다른 차세대 보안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양자 컴퓨터 또한 이 방식을 채택한 자산들에 있어선 보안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발전할 암호화폐 세상에 최초로 가상자산 특허법을 통과시킨 코인으로서 가상세계에서 진행되는 앱이나 게임 등 돈과 관련된 모든 유통은 이 코인으로부터 시작된다. 전문가들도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도 일 달러가 되지 않고 시가총액 또한 높진 않지만 근 일 년간 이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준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차세대 보안 능력과 세상의 경쟁업체가 존재하지 않는 점, 앞으로 일어날 에이아이의 전쟁에 있어 가장 큰 수혜를 볼 코인으로 전문가들이 점찍어둔 코인으로서 코인 분석에 가장 용이한 에이아이 노브를 사용해 분석한 결과 상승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부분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코인이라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단돈 일만 원, 부자로 가는 첫 번째 출발점으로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코인을 지금 당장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제 방송을 자주 보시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제 방송에서 취급하는 코인들을 돈 받고 팔아먹는다, 이런 제보들을 상당히 많이 받기도 하고, 당장 저를 사칭해서 돈을 받고 코인명을 팔아먹는 업자들이 강신우 이름 석자만 검색해도 이렇게나 많이 나옵니다. 물론 저는 시청자분들과 일 대일 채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 저는 없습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불의 발견이다. 명칭이 붙을 만큼 천문학적인 수익을 예상하는 양자 컴퓨터 관련 코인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죠. 저한테 불 한 글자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했는지 리딩업자로 분류했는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모든 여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불 한 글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절차상 검증 후 폭등코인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화면의 번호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사오공 육칠칠오 번으로 불 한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단, 저는 코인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들에게 접근해 금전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주시면 폭등 코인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게 잘 시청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전기차, 메타버스, 에이아이 등 셀 수 없이 많은 기회를 놓쳤고 순간의 선택 앞에 너무나 많은 피해를 봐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도 제대로 된 정보를 무장해서 단돈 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잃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여유 자금으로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올라타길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또 돈이 되는 정보와 함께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신우 트레이더였습니다.